안녕 친구들, 오늘 Grammar Writing 시간인데요. 지금 이 타이틀 보이죠? 타이틀 보면 조동사, 주어, 상태동사 이렇게 나와 있어요. 조동사, 주어, 상태동사 이렇게 말만 나와 있으니까 뭔지 잘 모르겠다. 좀 어렵다. 그죠? 좀 이따가 밑에 나오는 sentence를 보면 금방 이해가 가긴 할 건데 그 전에 선생님이 대략적으로 조금 summary를 좀 해주고 수업에 본격적으로 임하도록 할게요. 조동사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오늘 writing에서 주어라는 걸 먼저 적을 거고요. 그리고 나서 상태동사래, 얘들아. 상태동사. 상태동사라는 게 뭘까 잠깐 생각해 보고 계세요. 우리가 조동사 여태까지 두 개 배웠어. 두 개 뭐였죠? 그렇죠. can하고 will이라는 거 배웠죠. 먼저 will을 정리하면 will이라는 건 미래를 나타내 쓰는 거야. 그래서 주어 다음에 무조건 I will, she will, he will 이렇게 나오면 그는, 나는, 당신은 뭐뭐 할 것이다. 그래서 미래를 나타내 주는 것이고 can이라는 건 뭐냐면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능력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친구를 만들 수 있다, 공부를 할 수 있다, 이런 것들. 그리고 주어라는 것은 사람 이름이 나올 수도 있고 I, she 이런 대명사가 나올 수도 있고 어쨌든 명사 형태가 나오는 것이고 상태 동사라는 것은 여기서 설명을 좀 어렵게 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렇죠. 일반 동사예요. 일반 동사, 친구들. 그래서 그냥 go 같은 것들, 가다, sleep, 잠자다, eat, 먹다, meet, 만나다. 이러한 동사들이 오는 것을 상태 동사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러면 우리 교과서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보시면 자, 첫 번째 조동사 will 또는 can이 있는 의문문에서는 will 또는 can이 문장 맨 앞에 온다. 우리가 뭘 하냐면 지금 의문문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의문문이라는 건 뭐냐면 물어보는 거죠. 우리가 물어보는 것. 그래서 영어에서 의문문을 만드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우리가 그 첫 번째는 배웠어요. 무슨 의문문이었냐면 be동사가 들어가는 의문문. 쉽게 얘기해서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He is my best friend 라고 하는 문장이 있어요. 이 문장 우리 친구들 지금 다 같이 의문문으로 한번 고쳐봅시다. 너희들 교과서에 빈 부분 있죠? 이런 부분 좋겠다. 여기다가 먼저 이렇게 한번 He is my best라고 한번 써보시고 이 문장에 대해서 의문문이라고 한번 써보세요. 의문문을 한번 고쳐보세요. 기다려줄게요. 괜찮아요? 잘 되고 있어요? 어려울 거 없습니다. be동사라는 게 이렇게 주어 다음에 is 같은 것들이 보이죠? 크게 be동사라는 거는 is, 우리 배웠던 are, 그리고 am, 요 정도 현재 be동사라고 보면 되겠어요. 이렇게 be동사가 보이면 의문문을 만들 때는 이 be동사가 문장의 맨 앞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거 I가, 그렇죠. 대문자로 바꾸겠죠. 그래서 is he my best friend. 이렇게 writing 해주시고, 그렇죠. question mark 넣어주면 이 문장은 아주 쉽게 의문문으로 변한다. 그러면 의문문을 만들 수 있는 두 번째 형태. 오늘 배우는 can이나 will과 같은 조동사가 나오는 문장. 그러면 위에 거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비슷하게 he can meet my brother 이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는 내 남동생 만날 수 있어. 혹은 그는 내 형 만날 수 있어. 이렇게 된 문장입니다. 요거를 의문문으로 한번 고쳐볼게요. 요거는 쓰지 말고 우리 말로 한번 해봅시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Can이 맨 앞으로 나가니까 can he 크게 크게 meet my brother. 뒤에 나와 있는 단어들은 그대로 하고 question mark 잊어버리지 마시고 다시 한번 can이 앞으로 가니까 can he meet my brother? 그는 내 형을 만날 수 있을까? 이렇게 문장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정리 다 됐어요. 오늘 배울 부분이 이렇게 조동사, 주어, 상태동사, 즉 일반 동사가 나오는 거고 그 중에서도 우리가 의문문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아, 비동사가 나오는 문장의 의문문하고 형태가 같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배울 can하고 will이 나올 테니까 여기가 can이 아니라 will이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he can meet my friend, my brother 이라는 문장은 can he meet my brother 이렇게 바꿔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 교과서로 돌아가서 문장을 한 번씩 읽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는 will이 나오는 이쪽 라인은 will이 나오는 문장이 되겠고 그 다음 오른쪽은 can이 나오는 문장이 될 것 같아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 Let's go. Will he live with your family? 그는 내 가족들과 함께 살 거니. 여기서 내라는 말은 뭐냐면 우리가 국어도 잘해야 돼요. 여기에 your, 즉 너의 가족과 함께 살 거니, 이렇게 보면 되겠죠. 좋아요. 두 번째 문장 같이 읽어봅시다. Let's go. Will Tom hate my dogs? 탐은 내 강아지들을 싫어할까? 그죠? 싫어하게 될까? 미래적인 거예요. will이 들어가는 것들은. 자, 세 번째 문장 갑시다. Go. Will they like my songs? 그렇죠? 그들은 내 노래들을 싫어할까? 아, sorry, 죄송합니다. 좋아할까? like가 들어갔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 문장. Will my father want a new car? 나의 아버지는 새로운 자동차를 원하게 될까? 원하실까? 이렇게 보면 되겠죠. 밑에 나와 있는 이렇게 해석된 부분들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저희가 skip을 하고 문장만 읽도록 할게요.
오른쪽에 can 주어 동사 나오는 문장 읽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문장, Let's go. Can she remember my phone number? One more time. 한 번 더 해볼게. 시작. Can she remember my phone number? 오케이. 그 다음 것도 한번 가볼게요. Go. Can he have many friends? 요거는 좀 보고 갈게요. 그는 많은 친구들을 만들 수 있을까? 가질 수 있을까? 해서 이렇게 have라는 일반적인 상태 동사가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친구 만드는 것도 어떻게 보면 능력이잖아. 한 명 만들 수도 있고 여러 명 만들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can이라는 조동사를 오른쪽에는 쓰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Let's go. Can she live in a small house? 작은 집에 살 수 있을까? 그 다음 마지막 거 한번 읽어볼게요. Let's go. Can I stay in your room? 그래서 이렇게 총 8개의 문장을 지금까지 배워봤습니다. 그래서 will이 됐건 can이 됐건 아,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서는 요런 can이나 will 같은 조동사가 문장의 맨 앞으로 가는구나. 그 뒤에는 바뀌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대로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밑에 쪽 Focus on Words 보시면 1, 2, 3, 4, 5, 6, 12개의 단어들 우리 하는 방법 다 알고 있죠? 선생님이랑 같이 이 왼쪽 라인부터 한번 읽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다가 단어 어렵지 않지만 한 번씩 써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먼저 읽어봅시다. Let's go. Think, enjoy, hate, mind, live, forget. 오른쪽 plan, life, time, old, new, about. 그렇죠. 어려운 단어는 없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처럼 이렇게 think, enjoy, 마지막 about까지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시간 한 1분 조금 안 되게 줘도 할 수 있겠죠? 자, let's go. 오케이. 다 된 것 같으니까 이제 오른쪽 페이지로 넘어가서 영어, 지금 방금 배웠던 영어 단어들을 요 12개를 우리말로 먼저 쓰세요. 같이 한번 해봅시다. 첫 번째, think는 생각하다. 아주 기본적인 일반 동사 단어니까 스펠링까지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Number two, enjoy. 는 즐기다. Three, hate.
싫어하다. Like의 반대 형태가 되겠죠. Mind. Mind는 어떠한 것들을 뭐 꺼리다 하는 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어떤 것들 싫어하다라는 것은 이렇게 hate를 쓰면 되기 때문에 꺼리다라고 써주면 될 것 같아요. 꺼린다는 말 뭔지 알죠? 조금 이렇게 너무 싫은 것도 아니고 조금 하는 걸 좀 주저하는 것들. 그래서 꺼리다. Live는 살다. 어떠한 거주지에 사는 것. Forget 잊어버리다. 자, number 7, plan은 어떠한 것을 계획하다. 오늘 다 사용하게 될 일반 동사들이니까 잘 기억해 두시고, life는 그냥 우리의 삶이에요. 삶. 이렇게 인생 이렇게 보면 되겠죠. Time은 시간. Old는 오래된. New 새로운. 그리고 about은 무엇 무엇에 관하여. 이렇게 정리를 해 둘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다 됐고요. 그러면 이제 B, 다음 문장을 의미구 단어로 끌어서 우리말로 쓰세요. 이거 할 때 우리 어떻게 했어요? 그렇죠. 이렇게 직독, 직해라고 한번 썼죠. 우리말하고 영어는 어순이 다르기 때문에 직독직해를 통해서 영어의 문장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한번 볼 거예요. 1번의 sample passage 한번 볼게요. Will my parents live in Paris? 이런 문장인데 in Paris 앞에서 이렇게 끊었어요. 그럼 여기까지 먼저 직독직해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나의 부모님은 산다 인데 will이라는 미래 조동사가 있으니까 살게 되실까, 살게 될까 이렇게 해서 슬래시 해주시고 파리에서. 그래서 여기는 우리의 한국식 해석이 예쁘게 돼 있죠. 나의 부모님은 파리에서 살게 될까. 우리가 읽을 때는 파리라고 이렇게 읽지만 한국 사람들은 영어 문장에서는 Paris 이렇게 읽어야지 미국 친구들이 알아들을 수 있어요, 친구들. 그러면 2번하고 3번 해보도록 합시다. 2번, 3번하고 한번 같이 맞춰볼게요. 오케이, let's go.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Can이라는 조동사가 나왔으니까 뭐뭐 할 수 있다 능력이 될 거고, 여기 Kate에다가 이렇게 주어라고 S 표시만 하나 해주세요. 그러면 이 Kate를 먼저 해석해야 되겠죠. 선생님은 한국말로 쓸게요. 그냥 이렇게. Kate는 stay는 머물다라는 뜻이죠. 그죠? 뭐 지내다, 머물다. 머물 수 있을까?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슬래시하고 그녀의 친구들, friends니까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칸이 모자라니까 선생님 여기 밑에다가 써볼게요. 그러면 정확하게 직독직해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한국식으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주어를 먼저 써야 되겠죠. 그리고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케이트는, 그렇지, 잘했어요. 그녀의 친구들과 머물 수 있을까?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하면 영어식으로 직독직해 됐고 한국식 독해 됐고 잘했습니다. 세 번째 거 한번 봅시다. Will Jack need your help? 그래서 잭은 will은 필요하다 일 테니까 필요할까? 이렇게 되면 되겠죠. 필요할까? 뭐가 필요하겠어요? 너의, 그렇죠. help, 도움이. 그러면 이 문장을 한국식으로 바꾸면 잭은 너의 도움이 필요할까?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오케이, 됐습니다. 이제 4번, 5번, 6번, 7번 이렇게 4개 남아있는데 요거는 2개 먼저 해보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6번, 7번 같은 경우는 요거는 homework로 한번 해볼게요. 왜냐하면 뒤에 나와 있는 영어 sentence 쓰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하기 위해서 4번, 5번만 먼저 하고 그 다음에 6번, 7번 homework로. 물론 시간이 되는 친구들은 지금 해도 괜찮고요. 자, 시간 줄게 한번 해봅시다. Let's go! 같이 한번 맞춰볼까요? 4번에는 can 조동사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어는 제인. 다 사람 이름이 많이 나오네요. 여태까지는. 뭐 6번에 they가 나오겠지만. 자, 4번 보시면 제인은 have는 말 그대로 가지다. 그죠? 제인은 가질 수 있을까? 물론 가질 수 있다인데 여기가 의문문이니까 가질 수 있을까? 무엇을 가질 수 있을까요? A good time. 그죠? 행복한 시간 혹은 좋은 시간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얘를 한국식 바꾸면 제인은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을까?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어렵지 않죠? 이 부분을 잘 해 두셔야 돼요. 이 부분을 잘 해 두셔야 다음 페이지에서 우리가 진짜로 writing 그 수업을 하기 위해서 그 파트를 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달려가고 있는 거니까. 5번 Will Bob hate his old car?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밥은 hate는 싫어하는 거니까 싫어할까? 이렇게 미래적으로 물어보는 거겠죠. 무엇을 싫어요? His old car. 그의 오래된 차를 해도 괜찮고 뭐 중고차를 해도 괜찮아요. 근데 나와 있는 대로 우리 친구들 하는 게 좋으니까 그의 오래된 혹은 낡은, 그렇지, 낡은 좋다, 그죠? 그의 오래된 차를 이렇게 만들어주면 그 다음에 한국식으로 예쁘게 바꿔보면, 예쁘다는 말은 그러니까 해석을 한국 사람들에게 조금 한국 사람들이 잘 적응할 수 있는 우리식대로 바꿔주면 밥은 그의 요게 낡은으로 한번 써볼게. 낡은 차를 싫어할까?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죠. Right. 그러면 5번까지 이렇게 했고요. 6번, 7번은 숙제로 한번 해보도록 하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해봅시다. 자, 다음 페이지 넘겨주세요. Writing Practice 2는 지금까지 배웠던 한글 단어를 영어로 쓰는 거예요. 이 부분을 잘 해야지 밑에 나오는 writing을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모르는 단어, 스펠링 조금 모르겠다 싶으면 잠깐 앞에 거 봐도 되지만 웬만하면 자기가 try 해서 최대한 쓸 수 있도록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아, 정말 모르겠다 그럴 때만 잠깐 앞에 거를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1번부터 12번 요거야말로 딱 1 minute 1분 줄 테니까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1분 줄게요. Go! 다 된 것 같으니까 1번 생각하다는 think. 그렇죠. 아주 잘 따라와 주고 있어요. 즐기다는 enjoy. 오케이. 세 번째 싫어하다는 hate, right? 꺼려하다, 뭐뭐 하는 걸 조금 싫어하는 거, 그죠? mind. 다섯 번째 살다는 live. 잊다, 잊어버리다, forget. 어렵지 않죠? 오른쪽으로 넘어와서 계획. 그리고 이게 계획하다 이렇게 동사로도 쓰여요, plan이. 근데 여기서는 이제 명사로 나오나 봐, 친구들. 그래서 plan, 계획 혹은 계획하다. 인생. 아까 선생님이 이제 삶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죠. 삶. 인생은 life.
시간, time. 오래된, 낡은, old. 새로운, new. 무엇 무엇에 관하여는 about. 이렇게 해서 오늘 사용하게 될 12개의 단어들 스펠링 잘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차례 다음 우리말을 의미구 단위로 끊어서 영어로 쓰세요. 말 그대로 우리 여태까지 해왔던 것처럼 writing 한번 잘 해보세요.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영작하는 건데 1번 샘플 나와 있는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샘플 한번 보면 탐이 기억할 수 있을까? 내 전화번호를. 그대로 하면 돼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탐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뭐 할 수 있을까? 이걸 봐서 이렇게 의문이 되는 의문문을 만드는 데 있어서 키포인트가 되는 단어를 한번 밑줄 쳐보고 여기를 can으로 써야 될지 그리고 will로 써야 될지를 먼저 잘 결정해야 되겠죠. 그리고 아마 차이가 미세하게 거의 없다 싶으면 can을 쓰든 will을 쓰든 크게 틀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생각할 때 나는 can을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러면 can을 쓰시고 그냥 좀 미래적인 것 같아. 그러면 will을 쓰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기억한다는 것은 약간의 그 사람의 능력이겠죠. 뭐 기억 잘하는 사람이 있고 암기 과목 같은 거 잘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래서 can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탐이라는 주어를 먼저 쓰기 이전에 조동사가 앞으로 나가야지 의문문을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can Tom remember? 오케이? My phone number 이렇게 쓰면 되겠죠. 책에는 이렇게 슬래시 있는데 선생님이랑 수업할 때 영어 쓸 때는 슬래시 안 하기로 했죠. 왜냐면 이게 버릇이 될까봐 너희들. 그래서 지금 2번, 3번 해볼 건데 2번, 3번 할 때는 요거 슬래시 하지 말고 그대로 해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2번하고 3번 Let's go! 오케이. Number 2 볼게요. 그가 살게 될까? 요거는 뭐뭐 될까니까 will 쓰는 게 딱 맞겠다. 그죠? 그래서 will he 사는 거 뭐 얘들아? 살게 되다. 요게 동사 파트거든요. 살게 될까? 그러니까 live가 되겠죠. Will he live? 그의 가족과 함께. 자, 함께 요거 표시 한번 해주시고 뭐뭐와 함께 할 때, 요 단어가 뭐지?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preposition, 전치사 with 써주면 돼요. 그래서 will he live with 소유격 그의 가족과 함께니까 함께는 이미 나왔었고 his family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놓고 아, 나 다 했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question mark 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케이, number 3. 그녀가 알게 될까? 오, 얘도 will이다. 미래잖아요. 그녀가 알게 될까? 그러니까 will she 뭐뭐 알게 될까 해서 이게 알다야. 알다에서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서 알게 될까? 이렇게 파생된 거야, 친구들. 그래서 will she know 그 이야기를 the story. 그렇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will she know the story? 오케이, 너무 잘했고. 그 다음 거 이제 4번, 5번 한번 또 두 개씩만 풀어요. 두 개씩만. 많이 나갈 필요 없으니까 4번, 5번 두 개 또 먼저 풀고 그 다음에 또 선생님이랑 같이 맞춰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그러면 이번에는 조금 다르다. 그죠? 우리가 살 수 있을까? 아, 어떤 것을 사나 봐. Buy. 그러니까 산다는 게 live가 아니라 buy에서 그 새 집에서 산대요. 그러니까 이런 집이나 이런 물건 같은 걸 사는 건 능력과 좀 관계가 있으니까 can을 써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can. 주어는 뭐예요, 친구들? 우리가, 우리는 we 산다. 아까 요 산다에서 live 쓰면 안 돼요. Buy를 써야 되죠. 그죠? 무엇 무엇을 물건을 사다 할 때. 그래서 can we buy 그 새 집, the new house. Question mark. Okay. Number 5. 잭이 잊게 될까? 내 이름을. 요거는 미래다. 그래서 뭐 헤어지나 봐. 그래서 우리가 헤어지고 서로 전학 가고 다른 학교 가더라도 잭이 그러면 내 이름을 이제 잊어버리게 될까? 약간 요런 느낌이잖아. 그러니까 will이라는 조동사 써주시고요. 주어는 Jack. 잊다, 잊어버리다, forget. 내 이름을. 요게 내라고 돼 있지만 요거를 이렇게 바꿔봐, 얘들아. 나의 이름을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소유격인 my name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So, will Jack forget my name? 지금까지 너무 잘 따라왔고요. 이제 마지막 6번, 7번도 해보도록 합시다. 얘는 숙제를 안 할게요. 앞에 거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조금 빨리 하기 위해서 숙제를 내준 거고 6번, 7번 지금 해보고 선생님이랑 또 맞춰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let's go. 6번을 보시면 그가 즐길 수 있을까? 요거는 조금 애매하긴 한데 can을 써도 괜찮을 것 같고 will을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인생을 즐긴다. 인생을 즐기는 것도 뭐 건강이라든지 그만 이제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can을 써도 될 것 같고 또 미래에 그가 그 인생을 즐길까? 그러니까 어떤 걸 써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은 여기는 뭐 will 많이 썼으니까 또 can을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can, 그가, 그는 he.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이 부분이 동사 파트예요. 즐길 수 있을까? 즉 즐기다. 그래서 enjoy, can he enjoy 그의 인생을 his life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can he enjoy his life? 그의 인생을 과연 즐길 수 있을까? 7번 제인이 꺼려하게 될까? 오, 제인이 주어가 되고 꺼려하게 될까? 이거는 누가 봐도 이제 will이 되겠네요. 미래적인 거. 그래서 will Jane 꺼려하다 아까 배웠죠. 뭐였어요? 그렇죠. Mind. 여기서 질문하더라고. 선생님, mind가 어떤 마음이라는 뜻도 있잖아요. 맞아요. 영어는 한 단어에서 동의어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명사로 쓰였을 때는 마음이 되는 거고 여기는 지금 동사 자리이기 때문에 꺼려하다, 약간은 싫어하다 이런 느낌이 되겠죠. 그래서 will Jane mind 내 계획. 이것도 마찬가지죠. 내라고 돼 있어서 영어에서 내가 뭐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나의야, 얘들아. 나의. 그죠? 그래서 제인이 꺼려하게 될까? 나의 계획을 Will Jane mind my plan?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조동사가 들어가는 파트에 의문문 만들어 봤고 물론 비동사가 나올 수도 있지만 오늘은 일반 동사가 들어가는 상태 동사가 들어가는 부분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아직 시간이 조금 있기 때문에 Think and Write 마지막 파트 한번 풀어보시고 선생님이 한번 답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먼저 해보세요. Go!